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지어스라고 하는 맥에서 데이터를 복구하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복구 프로그램이 꽤 많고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이 서비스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특히나 맥용과 윈도우 모두 프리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맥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어서 복원이 잘 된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지어스가 마음에 드는 건 무료 버전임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크기가 이 기가 이것을 제외하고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문서 파일이라던가 간단한 파일은 특별한 무리 없이 이지어스의 무료 버전으로도 복원을 시킬 수 있고요. 뭐 필요해서는 프로 버전을 사용하셔도 되겠죠. 일단 무료 버전을 저는 사용해서 복원을 시켜 볼게요. 다운로드를 하시고요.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맥 프로그램이 그러듯이 여러분들은 드래그해서 어플리케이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을 시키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열기, 자 그리고 비밀번호를 넣고요. 그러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일단 유료, 무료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저는 일단 무료로 복원할 예정이니까 닫고요. 그리고 저는 엠오브이 데이터 여기를 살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스캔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스캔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복원을 하면서 제 휴지통을 보여드리면 저는 데이터를 다 지운 상태입니다. 지금 휴지통에서 버려진 데이터들이 복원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데이터를 삭제하고 시간이 오래 가면 갈수록 복원 확률은 낮아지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삭제를 하고 특별하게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에 새로운 파일들을 막 넣지 않으면은 크게 무리 없이 복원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복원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서는 삭제된 지 얼마 되지 않는 파일들은 거의 다 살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또 삭제가 된 이후에 시간이 좀 지나면 이렇게 로우 파일 형식이라던가 혹은 다양한 형태로 복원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에서 원하는 영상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재생이 되게 됩니다. 재생이 되면서 아, 내가 하려고 했던 게 이거였구나, 이렇게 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저는 여기서 잠시 멈추고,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이 파일을 복원해 보겠습니다. 복원 어디에 저장할 거냐? 저는 데스크탑에 저장할게요. 우와, 금방 복원이 되었습니다. 한번 보면요. 데스크탑에 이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들어가면 어떤 패스인지, 그리고 볼륨명이 나오고, 그리고 비로소 동영상이 나옵니다. 보면 동영상은 꽤 잘 나와 있고 복원이 잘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패스를 보고 복원을 했는데 그러지 말고 여기 타입이라고 있습니다. 타입에 보시면은 document, 오디오 파일, 비디오 파일, 그리고 이미지 파일도 있는데 이미지 파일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 일 거도 복원이 되었네요. 한번 보면 스페이스를 누르면, 아, 제가 이걸 삭제를 했나 봐요. 요 이미지는 일월 십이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삭제된 데이터를 복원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간단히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복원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EaseUS, 혹시나 맥에서 데이터를 복구하시는 분들은 꼭 사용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